어쩌면 그렇게 에너지가 넘쳐나느냐, 넘쳐나는 에너지가 왜 만들어지느냐, 그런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. 그것은 바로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입니다. 어떻게 그렇게 에너지가 넘치냐는 말을 듣습니다. 그것은 바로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뇌 근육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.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 질주, 사십오 초간의 휴식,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. 부지런하다, 에너지가 넘친다, 이런 이야기를 간혹 듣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우리 몸의 에너지라는 것은 영양분 자체이고, 그리고 우리의 뇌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, 단 한 가지 탁월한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전신 무산소 운동이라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오 분, 십오 초간 전력 질주를 하게 되면 발가락 끝부터 머리까지 우리 온몸의 근육이 다 움직이게 되는 것이고, 그리고 스프린트 인터벌이 스프린트가 끝난 다음 휴식을 취하는 시간, 엄청난 심박수로 우리의 피를 밀어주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<coughs> 발끝뿐만 아니라 우리의 머리까지 영양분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. 저는 이것이 바로 부지런함의 첫 번째 이유이다, 그리고 마지막 이유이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도 한때 옛날, 예전에는 참 많이 게으르고 야식도 많이 먹었습니다. 하지만 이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과 함께한 시간, 이 시간을 통해서 이제 완전 다른 사람으로 변해버렸습니다. 에너지가 넘치고 정력적인 사람, 여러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모습, 이 모습이 바로 저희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이 저에게 만들어준 선물이 되겠습니다.
단지 지방을 제거하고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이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 정신의 올바른 발달, 그리고 우리 신체의 균형 있는 발달, 그것을 위해서 저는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